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여성분들의 갱년기에 대해서 방송을 하겠습니다. 보통 자 사십, 사십 세부터 오십오 세까지 이제 갱년기가 옵니다. 근데 이제, 이제 이 호르몬이 이제 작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오는데, 그 이제 석류가 좋습니다. 석류가. 석류를 뭐 차를 마셔도 좋고, 또 석류를 뭐 즙을 만들어가 먹어도 좋고, 그 다음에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보통 뭐 일 년, 이 년 일이 걸리는데, 이제 한 일 년 일이 걸리는 사람들을 이렇게 보면은, 어, 가족들이 갱년기 왔을 때 많이 협조를 해줘야 됩니다. 뭐 자녀들도 있을 것이고, 뭐 남편도 있을 것이고, 어, 있으니까, 어, 좀 신경질적인 일이 생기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말 조심을 해줘야 되고, 그래서, 어, 여성분들이 갱년기 오면은 감정이 격화됩니다. 그래서 남편분들이나 자녀분들이 도움을 주셔야만이 빨리 회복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뭐 병원만 다닌다고 회복이 되는 건 아니, 아니기 때문에 가족이 더 신경을 써줘야 빨리 하루라도 빨리 회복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갱년기를 이제 와서, 어, 본인도 조심을 해야 됩니다. 본인도 여러 사람을 만나서 대화도 하고 또 통화도 많이 하고, 그게 왜 그러냐면은 갱년기 오면은 뭐, 뭐 모든 병이 다 오거든요. 우울증부터 시작해가지고 막 많은 병들이, 복합적인 병들이 오기 때문에 두통이든지 뭐든지 뭐 오기 때문에 그 갱년기를, 어, 안 오는 사람들도 있겠지만은 거의 옵니다. 예, 폐경이에, 폐경이 이제 없어짐으로 해서, 어, 많이들 이제 폐경 이제 한, 어, 한 칠 년, 팔 년 전에, 어, 그렇게 많이 옵니다. 부터 이제 서서히 오기 때문에, 그리고 여성분들은 이제 폐경이 되고 나면은 갱년기를 많이 오는 편입니다. 그래서, 어, 여성분들도 본인들도 뭐 조심을 해야 되겠지만은 본인들도, 어, 뭐 많이 웃고 많이 그걸 해야지, 오고 나서는 고치려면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. 오기 전에 많은 사람들하고도 대화도 하고 많이 웃고 또 그렇게 해야만이 되지. 어, 어, 내가 뭐 여성으로서 갱년기 오면 이 마지막 아니냐, 폐경이 오면 마지막 아니냐 이리 생각하지 마시고, 어, 여성분들 본인이 많이 이 대화도 하고 또 뭐 무슨 좋다는 거를 또 뭐 차, 차 종류라든지 마시보고 많이 본인이 해야 되지. 음, 아무리 뭐 남편이 있고 뭐 자녀들이 있다 해서 다 해줄 수는 없거든요. 이 본인이 어, 오기 전에 이거를 조심을 해야 됩니다. 근데 폐경이 오기 전에 여성분들은 조심을 안 하더라고. 그냥 뭐 그냥 고마 어, 오면 오는 거고 그렇게 생각하던데, 오기 전에 마음 준비를 하고 모든 것을 하게 나가면은 폐경이 빨리 오더라도 빨리 또 해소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이제 여성분들이 이제 폐경이 오는 경우에는 보통 어, 폐경이 오고 나면은 이제 갱년기가 이제 많이 옵니다. 음, 폐경이 마지막 때 비면은. 그래서 어, 여성분들이 그 폐경이 오기 전에 여러 가지 이제 뭐 좋은 차 종류라든지 또 뭐 사람들하고 대화라든지 많이 웃고 많이 그걸 해야 됩니다. 인생은 뭐 아무것도 없습니다. 죽으면 가져가는 것도 아니고, 어, 내 몸 건강하면 되고, 뭐 자녀한테 물려주기라고 생각도 하지 마십시오. 어, 내 몸 아프면 뭐 자식이 필요 없고 다 필요 없어요. 남편이 필요 없어요. 예. 내 몸 아픈데 뭐 누가 필요하겠어요. 그러니까 폐경이 오기 전에 한 칠 년, 팔 년 전에부터 어, 조심을 해서 그 많은 뭐 대화 채널이라든지 또 많이 웃고 많이 그렇게 해야 됩니다. 우울증이 제일 무섭습니다. 이렇게 뭐, 어, 우울증이 오시는 분들 보면은 뭐 대부분 뭐, 어, 어, 극단적 선택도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울증이 안 올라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? 많은 사람 만나고 많은 사람 대화하고 바쁘게 살다 보면은 절대 그런 일이 없습니다. 음. 그래서 여성분들은 이제 이 폐경에 미리미리 사전에 준비를 해야지, 폐경 오고 나서, 어, 이거를 고치려면은 시간이 많이 일, 이 년 시간이 걸립니다. 오기 전에 각자 여성분들은 조심을 해야 됩니다.
그러면은 이제 뭐 차 종류도 많이 나오고 있고 요즘 건강식품 종류도 많이 있고, 첫째는 뭐 건강식품이나 이, 이런 걸 많이 먹는다고 좋은 건 아닙니다. 뭐 첫째는 어, 많은 사람들하고 대화하고 많이 웃고 어, 마음에 마음을 비워야 됩니다. 너무 뭐 이 가급적 간다면은 그게 빨리 낫지를 않습니다. 그래서 신중히 생각하시라고 방송을 해드렸습니다. 이렇게 여성분들 한 사십 세부터 어, 주기, 주기적으로 오니까 그 부분을 잘 참고하셔가지고 어, 대화도 하고 많이 웃고 뭐 그런 식으로 해야 될 겁니다. 이거는 뭐 우울증은 뭐 운동하고도 관계 있는 건 아닙니다. 운동도 관계 없고, 우울증은 첫째 뭐냐면은 뭐 많은 사람들하고 대화하고 웃고 그게 최고의 보약입니다. 뭐 아무리 건강식품 많이 먹고 뭐 아무리 그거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. 충분히 어, 오기 전에 조심하시라고 이 방송을 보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